자, 일곱 시 지역에서 이 초록색을 띠고 있는 김윤환 선수는 지금까지 네 번 MSL 십육 강에서 백 퍼센트의 확률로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동점이 된 것이고요. 자, 과연 박재혁 선수 잡아낼 것인지 드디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팔 강이.
예. 첫 테이프를 끊는 게 어려운 거지 한번 테이프를 끊고 달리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수월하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저그전이 일 승 구 패로 굉장히 저조했으나 이번 아까 경기에서의 승리함으로 인해서 아, 공식전 이 승 팔 패 열 경기 상황이요. 이 승 팔 패가 됐고, 예, 박재혁 선수도 분명히 자신감이 좀 있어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오버로드가 센터 지역을 향해 출발을 끊었고요.
네.
김윤환 선수는 바로 위로 직진을 합니다. 자, 이런 것도 차이점이 있네요.
예, 일단 박재혁 선수는 그동안 이제 개인 리그에서 뚜렷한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아, 개인 리그에서는 이게 내 한계인가라는 생각을 좀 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만약에 이번 경기에서 어, 김윤환을 꺾고 생애 첫 시드 확보, 팔 강 진출 이뤄내게 되면은 다음에는 이제 그게 당연한 것처럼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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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정말 이제 매 경기 임하는 데 있어서도 자신감 아 진짜 팍팍 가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프로토스전에 정말 특출난 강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점을 극대화시키고 단점을 약간 보완하는 식으로 계속 트레이닝을 해 간다면 박재혁 선수 충분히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한번 달성해보면은 거기에 대한 부담감은 좀 줄어들기 마련입니다.
그렇죠. 예, 뭐 나이도 많고 생각도 많고 좀 스트레스도 많고 막 그랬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런데 진짜 김윤환 꺾기만 하면은
그렇죠. 자, 예. 앞마당, 앞마당 가져갑니다.
예, 달콤한 경험이 되는 거죠.
서로서로. 근데 먼저, 예.
그렇습니다. 대각 방향으로 이제 보내면서 상대방이 대각 방향에서 처음에 빠른 spawning을 했을 때, 어, 뭐 저글링 달려오는 것도 보고 싶어 했을 테고 이래, 이랬었던 예, 예, 이유로 앞마당, 그러니까 센터 쪽으로 보냈는데 정찰 운은 지금 김윤환 선수에게
틀었어요. 예.
예,
그렇죠.
웃어줍니다.
김윤환 선수가 많이 따라주고 있는 상황이죠.
발견하고 틀었습니다.
네.
예.
이게 앞마당에 two hatchery를 먼저 가는 빌드가 아니었으면은 overlord가 끝까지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십이 풀 정도 했을 때 앞마당이 앞마당에 이제 hatchery를 지으려고 드론이 내려갈 때쯤 이 overlord를 발견했을 거예요. 하지만 김윤환 선수는 상대방이 십이 앞마당을 먼저 했다라는 걸 자신만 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 박재혁 선수 overlord 방향을 모르기 때문에 김윤환 선수가 조금 더 심리전을 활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아래쪽으로 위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던 overlord가 상대방의 저 hatchery 짓는 상황을 보고 마치 대각에서 위, 위로 올라온 듯한 이런 그, 어, 궤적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자, 사이에 머물러 있는 상태, 그리고 한 마리는 열두 시를 통해서 가로지으러 가고 있고요.
네.
예, 김윤환 선수가 overlord로 지금 상대의 그 본진과 앞마당 둘 다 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반면 박재혁 선수는 지금 상대방의 위치를 몰라서 한참을 돌아야 되고요.
네.
그렇죠.
김윤환 선수의 출발이 이거는 확실히 좋은 겁니다. 왜냐면 상대가 앞마당 two hatchery 간 거 알고 있기 때문에 드론 먼저 팍팍 찍어내면서 이렇게 붙이고 이런 플레이 과감하게 할 수 있거든요.
네.
박재혁은 몰라요.
예.
그러니까 larva 모아서 지금 육 저글링 먼저 뽑은 것 같거든요.
예. 저글링이 먼저 나올 수밖에는 없죠.
예.
상대방의 어떤 빌드를 탔는지, 예, 이런 걸 모르니까.
와.
반대로 김윤환 선수는 상대방 저글링 나오는 거 보고 맞춰 뽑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네.
같은 빌드 출발이지만 이거는 진짜 김윤환 선수가 이미 한 발짝 정도는, 한 발짝 이상 앞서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드론을 더 채운 김윤환 선수의 차이점.
예, 팔 저글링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의 상황 보기 위해서 저글링이 내려가는데 중간에 커트 해주면은 저글링을 많이 뽑지 않았지만 저글링의 양을 몰라요, 아예.
예.
그럴 수밖에 없을, 없는데 자, 뒤에서 더 추가되는 거 봤고요.
예. 뒤에서 끌어, 끌어줬어요.
어,
그것도 못
야,
끊어줬어요. 하나 또
봤습니다.
예.
죽었으면은 저글링 공격 갈까 하다가도 아, 좀 망설여지는 게 이제 저글링 정찰 보냈다 죽은 쪽이고요.
예.
네.
김윤환 선수는 이제 박재혁 선수를 상대로 지금 진짜 훨씬 더 여유 있는 상태에서 경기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아, 이쯤 되면 내가 진짜 유리하구나.
네.
질 수가 없다. 그냥 이대로만 무난하게 가자. 이런 생각하면 되는 상황이고, 박재혁 선수는 아, 이거 예, overlord 정찰도 지금 제대로 안 돼가지고 상대 빌드에 대한 확신도 아직까지도 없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아직도 못 봤습니다. 드론 정찰도 못했고, 저글링 정찰도 못했고, 자, 아직도 모르는 상황.
네.
그러니까 김윤환 선수는 딱 한 가지, 예, 뭐 저글링에 밀리는 그런 안 좋은 상황만 나오지 않으면 예, 이번 경기는 김윤환 선수가 잡는다라고 김윤환 선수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예.
저글링 두 기를 먼저 뽑, 아, 저 드론 두 기를 먼저 뽑아서 앞마당 쪽에 미리 일을 시켜놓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딱 두 배만큼의 차이가 납니다. 여기서 이제 예, 그 얘기를
네 마리 됐어요, 또 한 마리.
네.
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예, 드론 두 기가 나오는 저쪽에서 드론 두 기가 나올 때 여기서는 네 기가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는 네 기가 벌써 일하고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어,
어휴, 자, 이제 정찰 허용을 위쪽은 어, 못 올라가 봤고요.
네. 예.
뭐 상황 살펴보네요. 아유, 야. <laughs> 싹 빨려, 그러니까요.
빠져나간 거는 진짜 예, 몸놀림은 굉장히 좋았는데 사실 지금 타이밍에 드론 나오기 드론이 나오는 걸 눈에 봤으면은 예, 확실하게 더 빨리 확신을 갖고 아래쪽으로 내려왔을 텐데.
그러니까요. 예. 예.
아, 예, 진짜 앞마당 드론 네 마리라는 거는 예, 딱 이제 이렇게 일 시키다가 spire 완성되는 타이밍에 가스,
네.
어!
아, 설상가상이네요, 정말.
아!
저글링으로 밀어붙여서 뭔가 수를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그렇죠.
그러면은 저 드론 또 좋아 드론.
아, 경쟁.
아, 예. 자, 앞바닥.
자, 이제 크로스인데요, 예.
예.
이거는 맞기만 하면 김윤환 선수가 진짜 너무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그렇죠.
자, 두들기는 상황입니다. 자, 막으려.
자, 박재혁 선수는 이걸로 지금 상황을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아, 진영도 안 좋고 숫자도 부족합니다.
네.
아, 너무 저글링 숫자가 차이가 나는데요.
완벽하게 지금은 저 larva가 에그가 되면서 위치, 드론 위치 자체도 좀 좁아졌고요.
아,
야, 박재혁 선수는 지금 저글링으로 밀고 연타로 끝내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는 overlord가 나와서 지금 느지막히 도착한 overlord 빼지도 못했어요.
예.
이건 너무 가까운 방향에서 죽습니다.
급, 예.
빌드를 너무 오랫동안 못 봤습니다. 상대 상황을.
예.
네.
예. 앞마당 미네랄 드론 네 마리가 먼저 붙었고 spire 완성 타이밍 가스통 하나 변신하고 세 마리 붙이고 진짜 딱딱 맞아 떨어지는 상황이었던 김윤환 선수에 반해서 박재혁 선수는 상대가 뭐 하는지도 모르고, 예, 진짜 뭐 여러 가지 악재가 계속 겹쳤거든요. 저글링 두 마리 들어온 걸 막 드론 두 마리씩 죽고요.
예. 아, 좀 운도 따라주지 않았던 박재혁 선수.
네.
예, 이대로 그래도 뭐 정말 포기하고 싶진 않으니까 박재혁 선수가 계속 진짜 어떻게든 유닛 찍어내면서 버티려고 하고 있는데 상황 자체는 정말 지금 너무 힘듭니다.
예. 자, 저글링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김윤환 선수가.
네. 저글링이 아 지금 뭐 뒤에서 지금 mutalisk를 살짝 빼놓은 타이밍에 저글링이 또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아우.
이러면은 mutalisk 못 빠져나가게 쫓, 쫓아가서 잡아서 지금 끝내지 않으면은 시간이 끌리면 끌릴수록 이건 어려운
아. 아,
예.
거예요.
아래 위 다 난리 났습니다.
예, 오래 오히려 쫓겨가는 상황이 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지금 박재혁 선수 입장에서는.
본진 파이어!
아, 아, spire도 깨졌고요.
드론도 다치고요. 뭐, 뭐, 앞마당 본진 다.
아, 예, 한 경기 따라잡았습니다만은 한 경기 따라잡고 난 이후에 성과가 전혀 없는 마지막 경기. 너무 허무하게 빌드가 아, 저기 정찰이 갈리면서 빌드는 같았지만 정찰이 갈리면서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예. 그렇죠.
압도적으로.
정찰이 갈린 게 일단 가장 컸고 빌드 선택도 하필이면 똑같은 빌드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정말 어, 정찰 운이나 이런 것들이 확실히 따라주면서 박재혁 선수가 경기가 정말 힘들어졌네요.
예, 이젠 뺄 수도 없어요.
자, 마지막 뮤탈리스크죠, 박재혁 선수. 예.
예.
mutalisk를 뺄 수도 없습니다. 여기에서 무조건 싸워서 이겨야지 시간 지나면 절대 안 되는 상황.
자, 이게 마지막 전투가 될 것이 과연!
아, 일방적이에요.
아, 박재혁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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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김윤환, 김윤환 정말 저력 있네요.
아,
<laughs> 예.
네.
백 퍼센트.
사 회 연속 MSL 팔 강 진출, 예, 지금 해냈고, 아발론 MSL 챔피언이었던 김윤환, 뭐 계속 나는 죽지 않았다, 엠에스엘에서만큼은 꾸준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결과로서는 꾸준함을 증명했고 어, 마지막 경기 같은 경우는 진짜 아, 빌, 어, 저 빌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정찰 운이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에, 정찰 운에서 좀 많이 갈리면서 그리고 정찰이 됐었을 때도 되게 좀 그 기민하게 상대방에게 자신의 overlord를 바로 보여주지 않는 아, 이런 그 어, 여러 가지 꼼꼼한 면까지 작용을 하면서 김윤환 선수 아, 다시 한번 팔 강에 올라가면서 뭐 전체적으로 다른 곳에선 약간 상황이 안 좋아도 김윤환 선수 엠에스엘에서는 역시 꾸준하구나라는 이야기가 어, 허언이 아님을 증명을 했네요.